보리수나무에 보리수가 다 익었습니다. 이 보리수나무는 장점이 있는 과일입니다. 이 나무에서는 뭐 이렇게 약도 한번 안 해도 스스로가 이렇게 깔끔하게 잘 익어요. 근데 조금 신경 써야 할 거는 이게 수확하기 직전에 맛있어요. 새가 막 날아듭니다. 그때면 다 익었다는 거예요. 뭐 먹으면은 한 이거 다 떨어질 때까지 다른 과일 찾지를 않습니다. 이 나무는 아무 데서나 잘 크기 때문에 하나만 딱 하면 꺾고지에도 다 되는 거기 때문에 가까이에서 한번 키워 보시면 아주 먹거리는 너무 편안하게 마련됩니다. 보리수 아주 맛있고요. 감사합니다.